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3D 운전교실 캐스퍼로 슈퍼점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피해주고, 어? 어? 이게 아닌데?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가서. 자, 다시 가볼게요. 안 되면은 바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. 어? 어. 안 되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 자, 여러분들, 오늘 제가 슈퍼점프에서 그거 안 돼가지고 이런 거 만들었잖아요. 이거 만드는 영상 제가 내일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진짜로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